안녕하세요, 웜부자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말이죠, 아주 간단하지만 결코 조과에 있어서만큼은 간단하지 않은 그런 영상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주 작은 차이 하나가 여러분들의 조과를 바꾼다고 말이죠. 그 작은 차이를 오늘 말씀드려 볼 건데요. 예전에 어떤 분이 리치노트를 가지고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기당한 기분이라고. 그만큼 쉽다는 이야기였는데, 이번 영상 또한 굉장히 간단하지만 무릎을 탁 치는 분이 계실 거고, 그러네 맞네 맞네 하는 분도 계실 거고, 아무튼 저도 반응이 좀 기대가 됩니다. 자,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조과를 바꿀 수 있는 꿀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도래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건 일반 핀도래, 이건 인터락핀도래죠. 문어 채비 만드는데 도래 타령이나 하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그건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문어 도래입니다. 자작을 하는 경우도 계시고 이런 제품으로 나온 걸 구입하시는 경우도 있죠. 여기에 저는 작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나온 이 채비 자체에 이제 문제가 있다라기보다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문어 채비에 저는 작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문제를 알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사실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두 도래의 차이인데요. 이 두 도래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핀도래가 왜 이런 각도로 꺾여져 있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이 혹시 있으세요? 그 이유는 말입니다. 힘을 받는 방향 때문입니다. 봉돌 한번 달아볼게요. 여기다 봉돌을 끼우면, 봉돌을 이렇게 매달리면 당연히 봉돌이 무거우니까 아래쪽으로 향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러니까 이쪽 각도가 좁은 쪽에 항상 봉돌은 위치해 있을 겁니다. 그래야 큰 힘으로 당겨도 힘을 받는 쪽은 이쪽이다 보니까 요 부분이 펴지면서 빠지는 일이 없을 테니까 말이죠. 자, 그럼 아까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문어채비에 보통 이런 핀도래가 아닌 인터락 도래를 쓰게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인터락 핀도래는 핀도래처럼 이런 각도로 큰 힘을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요 부분이 꺾여 있기 때문에 큰 물고기가 걸리거나 하는 큰 하중이 걸리게 돼도 펴지지 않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도래의 모양이 이렇게 둥그렇게 되어 있어서 에기가 물속에서 일반 핀도래보다는 조금은 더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럼 일반 핀도래는 쓰면 안 되는 것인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용이 가능은 합니다만 혼용을 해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곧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문어 채비에는 이런 핀도래를 잘 안 쓰죠. 보통 이런 인터락핀도래를 주로 사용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문어도래를 보시면 작은 도래가 4개가 이렇게 달려 있죠. 하나는 봉돌, 나머지 3개는 에기를 다는 도래입니다. 이제부터 문어채비의 꿀팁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지금부터 수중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어가 사는 바닥이 너무나도 잘 찍힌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그 유튜버 토르빙님께서 제공을 해주신 영상이고, 이 영상 외에도 정말 많은 수중 영상과 문어낚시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이 많으니까 한 번쯤 채널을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이 자리를 빌어서 영상 사용을 허락해 주신 토르빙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우리가 문어낚시를 가게 되면 이런 바닥을 긁어야 되는데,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에기보다는 봉돌이 돌틈에 끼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럴 때 봉돌이 걸리게 되면 채비가 다 터져야 됩니까? 채비가 터지면 에기들도 다 수장이 될 테고, 그러면 다시 라인 걷어서 채비를 다시 묶는데 시간을 허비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수장된 에기들이 또 환경을 오염시키게 되죠. 그럼 봉돌만 터지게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왜 안 되겠습니까? 되죠. 그걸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제도 낚시방에서 이것저것 보는데 이런 채비가 있더라고요. 버림봉돌 채비. 이걸 제가 뜯어서 봤더니 별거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본선보다 조금 가는 선으로 봉돌을 다는 도래를 연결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로 돌아가 볼게요. 자, 이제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아주 작은 차이가 무엇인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핀도래를 사용을 하던, 인터락도래만 사용을 하던, 기성채비를 사용을 하던 전혀 상관없이 모든 채비에 응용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문어채비는 이래야 한다는 겁니다. 아까와 차이점을 찾으셨습니까? 바로 요 부분에 봉돌이 달려야 한다는 겁니다. 인터락 핀도래와 일반 핀도래는 아까 말씀대로 모양이 다르게 생겼죠. 이 인터락 도래의 요 꺾인 부분을 잘라내고 그 부분에 봉돌을 걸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거는 제가 설명드리려고 큰 도래 갖고 온 거지 실제 낚시에서 이렇게 큰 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뭐 그 동해 피문어 할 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자, 이래야 된다는 거죠. 무거운 게 봉돌이 이 돌의 둥근 부분 중에서 가장 아래쪽에 위치해 있을 텐데 밑걸림이 생겨서 하중을 받게 되면 양쪽으로 동일한 힘이 가해질 것이고, 그럴 경우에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클립의 이쪽 부분이 탈거가 되면서, 지금 이거 너무 큰 도래라서 제가 힘으로 못 열어요. 이게 탈거가 되면서 와이어가 이렇게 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 달려있던 봉돌이 빠져버리고 나머지 채비는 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얘를 제가 그렇게 놨죠. 꺾인 부분을 잘라놨죠. 물론 밑걸림이 봉돌에만 걸리는 건 아닙니다. 에기의 뭐 주둥이 쪽이나 채비 전체가 돌틈에 끼는 경우도 있죠. 그럴 경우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에기 끼우는 인터락 도래도 이렇게 잘라 놓으면 대물 문어가 걸렸을 때도 펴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거의 7, 80%는 가장 무겁고 바닥으로 가라앉으려고 하는 봉돌이 돌틈에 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어도 10개의 채비를 수장시킬 걸 두세 개만 수장시킬 수 있다. 즉 10개 중에서 7개, 8개는 살릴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도 고흥에 문어낚시를 갔었는데 그때 이 채비를 사용했고요. 밑걸림에서 봉돌 쪽 도래가 펴져서 올라온 경우가 한 10번 중에서 7, 8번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보이시죠? 네. 밑걸림에서 이렇게 빠진다는 얘기. 자, 결국 무슨 얘기냐면 문어채비를 만들 때 봉돌이 달리는 요 인터락 핀도래는 요렇게 꺾인 부분을 니퍼로 잘라주란 얘기입니다. 정말 별게 아니죠. 이게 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일반 핀도래는 쓰면 안 되는 것이냐? 사용이 가능하지만 봉돌이 달리는 도래만큼은 인터락 핀도래를 쓰되 여기에 요 꺾인 부분을 잘라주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참 쉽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말이죠. 도래가 한번 이렇게 펴지고 나서 다시 얘를 구부리려면 100% 원상 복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도래 요 제가 잘라 쓴다고 말씀드렸어요. 요 끝부분에 살짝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요 플라이어로 살짝 원상 복원을 시켜주는 겁니다. 원상 복원을 시켜줘서 이 도래의 홈 부분에 충분히 걸릴 수 있게끔 해주셔야 한다는 점. 제가 예전부터 드렸던 말씀이 아주작은 차이 하나가 여러분들의 조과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상황을 두고 제가 드렸던 말씀입니다. 제가 재미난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문어 낚시를 하다 보면 밑걸림이 생깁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밑걸림이 생기면 그걸 빼내려고 뭐 흔들어도 보고 당겨도 보고 하겠죠. 그런데 봉돌이 돌틈에 껴서 나올 생각을 안 하죠. 그런데 어떡하지? 난 비싼 에기를 하나 달아놨는데 하면서 이걸 꼭 빼내려고 포기 못하고 계속 빼내려고 하죠. 그런 시도를 하는 동안 다른 사람들은 계속 문어를 건져 올리겠지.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더 초조해지겠죠. 그래도 어떻게 비싼 에기가 달려있으니까 한 번쯤 더 시도를 해보겠죠. 그런 동안 또 다른 사람이 문어를 하나 또 올리고 또 올리겠지. 그걸 보면서 나는 진짜 초조해지고 결국 포기를 하고 잡아 뜯어요. 뜯어서 올라온 건 그냥 합사 원줄만 올라오겠죠. 합사 원줄에 도래를 묶으려고 하는데 내 태클박스에 도래가 어딨지? 문어채비가 어딨지? 하면서 찾게 되겠지. 그러는 동안 또 다른 사람이 문어를 하나 올리겠지. 아이씨 어쩌지 어쩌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하면서 허둥두둥 되겠죠. 그러다가 결국 도래를 찾아갖고 그 도래 채비한다고 바람 부는데 날리는 원줄 잡아가면서 이러고 있겠지. 결국 채비를 해갖고 다시 해갖고 이제 무슨 에기를 끼우고 고민을 하겠지. 그러는 동안 또 한 마리가 올라오겠지. 에이씨 바닥 걸려도 허비한 시간이 있으니까 또 비싼 수평 에기를 하나 달까를 고민하겠지. 그러다가 또 시간을 보내고 다른 사람이 또 한 마리를 잡아내겠지.
야, 씨, 결국은 낚시여서 후회는 말자 하면서 또 비싼 수평에기를 달겠지? 자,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리고 채비를 딱 담그자마자 선장님이 그러겠지. 삑삑 포인트 이동합니다. 야, 안 돼. 그렇게 시간 허비할 거 다 하고 남들 잡아낼 때 구경만 다 하고 있다가 문어를 잡는다고? 안 된다고. 어떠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 아닌가요? 이 꿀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의 조과를 언제나 응원하는 웜부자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신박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간만에.